안녕하세요. 중년의 건강 동행입니다. 혹시 표고버섯을 특정 음식과 함께 먹고 혈관이 막혀 신장이 망가졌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표고버섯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생명의 비약이라고 불리는 표고버섯은 쫄깃한 식감과 뛰어난 건강 효능을 자랑하며 특히 환절기에 꼭 챙겨야 할 필수 식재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표고버섯도 함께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이 있으며 심지어 절대 먹지 말아야 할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표고버섯이 독이 될 수 있는 최악의 경우 두 가지, 그리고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표고버섯을 보약처럼 먹는 꿀팁까지 알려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표고버섯의 놀라운 효능. 첫 번째 효능은 강력한 항암 효과입니다. 표고버섯은 미국 에프디에이가 선정한 십 대 항암식품 중 하나로 특히 베타글루칸과 레티닌 성분이 체내 암세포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데 탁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표고버섯을 꾸준히 섭취한 경우 유방암 발병률이 오십칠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하루 한두 개의 표고버섯이 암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효능은 혈관 건강 개선입니다. 혈관이 막히면 심장마비와 뇌졸중 같은 심각한 질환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표고버섯에 포함된 에리타데닌과 리놀레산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을 맑게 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따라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표고버섯이 독이 되는 최악의 경우. 첫 번째, 표고버섯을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버섯은 곰팡이의 일종으로 생으로 먹을 경우 리스테리아균에 감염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 균은 소화불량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익혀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통풍 환자는 피해야 합니다. 표고버섯에는 퓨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통풍을 유발하는 요산 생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풍 환자는 표고버섯 섭취를 피하고 대신 퓨린이 적은 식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표고버섯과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음식. 첫 번째, 돼지고기입니다. 돼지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지만 포화지방이 많아 혈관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표고버섯의 에리타데닌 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줘 돼지고기의 단점을 보완해줍니다. 돼지고기와 표고버섯을 함께 요리하면 혈관 건강을 지키면서 영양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역입니다. 미역은 철분과 칼슘이 풍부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인데요. 또한 미역은 미세먼지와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표고버섯은 체내 중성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표고버섯 미역국은 신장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완벽한 보양식입니다. 세 번째, 들깨입니다. 들깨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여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표고버섯의 베타글루칸 성분과 결합하면 면역력 증진과 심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표고버섯과 들깨를 활용한 들깨탕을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표고버섯을 보약처럼 먹는 법. 표고버섯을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 중 하나는 표고버섯 밑동을 차로 끓여 마시는 것입니다. 밑동에는 혈관 청소에 좋은 식이섬유가 풍부하며 에리타데닌 성분이 물에 잘 녹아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아침 저녁으로 표고버섯차를 마시면 혈관 건강을 더욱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표고버섯의 놀라운 건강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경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위해 표고버섯을 올바르게 섭취하고 몸에 맞는 조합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